하나, 둘, 그렇지. 조금 더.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. 라켓이 허벅지 뒤로 가는 거야. 그렇지. 허벅지 뒤에서 이 라켓이 이렇게 내려가는 건 맞는데 라켓이 허벅지 뒤로 가야, 그죠? 다리 힘을 받아서 칠 수 있고 상체 힘이 좀 부담이 덜해요. 자, 허벅지 뒤로 가서, 그렇지. 좋아요. 그렇지. 허벅지 뒤로 가서, 그렇지. 좋다. 그렇지. 지금처럼. 그죠? 그리고 마지막에 그 팔로우를 할 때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. 그렇지? 아, 허벅지 뒤로 와서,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좋다. 그렇지. 허벅지 뒤에서, 그렇지. 허벅지 뒤로 갈 때 살짝, 살짝 골반을 살짝 돌려요. 그렇죠? 자, 비틀었다가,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어, 공 파워 좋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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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금 스윙도 좋고, 그렇지. 무릎 허리, 그렇지. 유연성도 좋고, 그렇지. 그렇지. 그죠? 이게 조금 내리는 거, 내리는 거 맞는데 허벅지 뒤로 가니까 공이 좀 더 세지죠. 그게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어깨 힘이 좀 더 많이 빠지더라고, 사람들이. 더, 자, 하나, 둘, 오케이. 쭉. 그리고 쫙 때리는 느낌보다 조금 더 끌고 나가요. 그렇지. 그렇지. 일 번 라켓은 허벅지 뒤로 간다. 네, 좋아. 그렇지. 그죠? 뒤로 넘어가지 않게 앞으로 쭉 밀어준다. 그렇지. 쭉, 오케이. 둘, 나이스. 둘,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드라이브를 지금처럼, 지금같이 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되게 잘 거는 거야. 근데 이제 조금 고쳐야 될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 그죠? 뒤로, 뒤로 가야 그리고 많이 받쳐지면서 다리 힘을 훨씬 많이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너무 정면이 아니라 조금 더 비틀어서. 조금 더 비틀어서. 나이스. 나이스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시원시원해. 좋아요. 쭉. 오케이. 둘. 오케이. 또. 셋. 자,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다리 힘을 느껴요. 그렇죠? 다리 힘을 느껴. 그렇지. 또 다리 힘을 느끼고. 그렇지. 그렇지. 라켓이 하는 역할은 손에 힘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다리 힘을 전달해 주는 거야. 그렇죠? 그렇지. 그렇지. 그리고 드라이브를 걸 때 중요한 건 드라이브는 어쨌든 항상 이렇게 포물선이 있어야 돼. 이렇게 하다 보면 때리면 거의 일자로 가잖아요. 이렇게 약간 더 많이 묻혀서 위로 넘어갈 수 있게. 자, 하나, 둘, 오케이. 쭉, 그렇지. 무릎 허리. 둘, 오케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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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졌다, 깨졌다, 깨졌다. 자, 쏘리, 쏘리. 자, 다시 자. 자, 하나, 둘, 좀 더 편하게. 하나, 둘, 그렇지. 그렇지. 기다리고, 그렇지.
그렇지. 좋아요. 그렇지. 또 기다리고. 그렇지. 빨라져, 빨라진다. 그렇지. 오른발 라켓 뒤에서. 그렇지. 허벅지 뒤에서. 그렇지. 허벅지 뒤에서 다리 힘을 받아야 돼. 손에 상체 힘 너무 많이 주지 말고. 아, 오케이. 또 힘 빼고. 드라이브를, 드라이브를 굉장히 잘하는 거야. 근데 이제 거기서 고쳐야 될 게 조금 더 다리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, 라켓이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허벅지 뒤에서 와서 조금 더 많이 받쳐질 수 있게. 그리고 이렇게 받칠 때 여기 자꾸 돌려요. 그래야 조금 더 오른쪽으로 중심이 많이 가요. 자, 또, 자, 그렇지. 좀 더. 셋, 넷, 딱 열 개만. 하나, 오케이. 잡아놓고, 잡아놓고, 그렇지. 내 자세를 먼저 잡고, 그렇지. 잡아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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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내 자세가 먼저 돼야 돼요. 저, 저, 또, 그렇지. 하나 더. 아, 오케이. 어우, 나이스.